에피소드 일. 가정 속 말의 폭력, 어떻게 대답할까? 가족이 하는 말이 늘 다정하진 않습니다. 내가 다 널 위해서야. 이 한마디가 때로는 죄책감으로 들리기도 하죠. 오늘의 제이미는 열두 살입니다. 그는 사랑과 죄책감의 경계를 처음 배우고 있습니다. 늦은 저녁, 피곤한 엄마는 식탁에 앉아 설거지거리를 바라봅니다. 제이미는 숙제를 하다 멈춰 엄마를 바라봅니다. 엄마는 한숨을 내쉬며 무심히 그러나 서운한 목소리로 말을 꺼냅니다. 나는 다 너 위해서 하는데 넌 고맙단 말도 안 하네.
I do everything for you, and you can't even say thank you. I do everything for you, and you can't even say thank you. I do everything for you, and you can't even say thank you.
그 말은 단순한 잔소리가 아니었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 인정받고 싶은 외로움이 섞여 있었다. 하지만 제이미에겐 그것이 죄책감처럼 들렸다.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엄마, 감사해요. 근데 가끔은 잘 말하지 못했다고 혼나는 기분이에요.
I'm thankful, Mom, but sometimes, it feels like I'm in trouble for not saying it right. I'm thankful, Mom, but sometimes, it feels like I'm in trouble for not saying it right. I'm thankful, Mom, but sometimes, it feels like I'm in trouble for not saying it right.
엄마는 그 말을 듣고 순간 멈칫했다. 자신의 말이 아이에게 상처가 될 줄은 몰랐다. 그녀는 변명처럼 하지만 미안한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는 너 기분 나쁘게 하려는 게 아니야.
I'm not trying to make you feel bad. I'm not trying to make you feel bad. I'm not trying to make you feel bad.
제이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한 박자 쉬고 아주 조용히 말을 이었다. 알아요. 근데 죄책감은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I know, but guilt isn't love, right? I know, but guilt isn't love, right? I know, but guilt isn't love, right?
이 대화의 핵심은 대립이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죄책감을 건네는 순간 아이의 마음엔 나는 나빠라는 그림자가 생깁니다. 그 그림자를 없애는 건 반항이 아니라 표현입니다.
Guilt isn't love.
이건 영어 문장이 아니라 감정의 경계선입니다. 공감은 굴복이 아닙니다. 사랑은 죄책감 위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리얼 심리 리스폰스 영어. 오늘의 문장은
Guilt isn't love. Guilt isn't love.
안기사 and ChatGPT 만수.